자, 오늘의 게임신생. 자, 오늘 저주시장 보시면은 복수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저번에도 복수 한번 나오긴 했는데 이번에도 저주받은 학교 열쇠로 복수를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복수는 미션에서 0.5% 확률로 나오거든요. 아니면은 뭐 아이템 알림으로 얻는 거나 방법이 그 두 개밖에 없는데 저주시장이 또 나와가지고 187개로 교환을 할 수 있다. 근데 예, 저 복수 얻었습니다. 복수 이미 있어요. 어제 방송 종료하고 그냥 아이템 알림이 하나 띵 된 거예요. 그래서 아이템 먹으러 갔지. 근데 그 아이템이 복수였다. 아, 그리고 오늘 스쿠나 손가락 51개인가 52개로 또 도메인 shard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스쿠나 손가락 좀 남아가지고 이번에 도메인 shard로도 교환을 했습니다. 판사 영역전개 열자고요? 진짜 사기라고요? 여러분들 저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판사 영역전개가 그렇게 사기라는데? 그 죄송한데 저 마이토 열어야 되거든요? 저 마이토 있어가지고 마이토 열어야 돼요. 무이천면 해야 된다고요. 저도 이제 참 월요일날 업데이트 때 거래 풀린대요. 예? 아니 거래가 왜 풀려요? 잠시 윈터벨 이거 많이 사나? 나중에 이거 한정 판매잖아. 윈터벨 무기잖아. 이거 무조건 사나? 나중에 거래되면은 이게 진짜 핵심 킥포인트임. 썰매랑 윈터벨 이거 사놔야 돼 이거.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제가 저번에 뭐지? 1시간 컨텐츠, 1시간 레벨업 컨텐츠 때 사용했던 주술 나나미를 사용할 겁니다. 나나미가 뭐 특급처럼 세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그래서 나나미로 한번 데미지 실험 좀 해볼까 해서 오늘 나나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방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을 구매를 하면은 주술을 제 가방에서 꺼냈다가 필요 없으면 다시 넣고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뭐야. 아, 여기 뽑아놓은 거는 다 이게 저장되네요? 가방을 구매를 하면은 바로바로 장착을 할 수 있네. 야, 뭐야. 스핀 안 돌리고 여기서 비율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착용하면 되는 거네? 아, 근데 mastery 레벨을 올려야 데미지가 세지나 그만큼? 잘 모르겠다. 7대3 스트라이크 사용하면은 방어력 50% 감소라고요? 와, 50% 감소 맞아요? 킬은 4개로 되겠네요. 오, 이게 나나미? Z 스킬. 뭐야, 데미지 센 거 맞아요? 딱히 발동 조건이 또 있나? 뭐죠? 다시. 아니, 1000 들어가는데? 오, 뭐야, C스킬 왜 이렇게 세? 아니, 이게 세팅을 좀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 흑섬을 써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세팅 이해함. 일단은 초점 검은 불꽃까지 올려야 할 것 같고요. 테크닉은 딱 여기까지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나나미 X, C, Z 수준으로 빨리빨리 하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X로 딱 반각하고 C 스킬, Z 스킬. 오케이 오케이. 오! 와, 이거 엄청 쌤! 님들! 보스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 와, 진짜 쌤! 아니, 마이토보다 훨씬 쌤! <laughs> 그건 맞음. 부정하진 않을게. 일단은 사용해본 결과 뭐야, 나나미 버프 스킬은 안 써도 될 것 같고, 얘 X가 일단 핵심인 것 같아. X로 반각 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센 스킬 사용하고 3개 딱딱딱 하니까 엄청 세지 않나. 그래서 흑섬. 예? 아, 엄청 세네. 아, 재밌다. 저저만 편 나이스. 아, 요즘 재료가 너무 잘 나와. 파밍이 편해. 이걸로 한번 산타 좀 잡으러 가볼게요. 산타 이제 금방 녹이겠는데 이 정도면은? 아, 맞아. 오늘 산타에서 특급 하나 먹었거든요? 아니, 이번에도 힐링 프로스트 스킬 또 나왔어요. 이게 스크롤 또 나왔어. 저번에 먹었던 거 또 먹었어. 터보 마스크라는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데 운이 좀 안 좋네요. 아, 무라사키 보스가 내려와야 되는데 아니 전혀 뭐 딜을 못 넣겠네. 아, 팔 짧은 나나미는 슬픕니다. 야미. 그래도 뭐 좋네요. 아, 뭐 깜짝이야. 아, 근데 이게 mastery 레벨이 데미지랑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나나미 비율이라는 게 지금 500렙이 아닌데 레벨 올린다고 해서 데미지가 올라가는 건 모르겠다. 자, 보스입니다 여러분들. 오, 특별이다, 특별! 뭐야? 아니 설마 노란색까지 가나요? 아, 에너지 스크롤 너무 많이 나온다. 자, 바로 보스 데미지 실험하겠습니다. 어딨어요 보스? 여기 있다. 우와 쏘고 하울링 쏘고 지금 한번 해볼까? 예? 2000.
나나미 스킬로만은 좀 역부족이긴 하다. 힘들다. 오, 지금이다. 아, 또 날라감. 아, 슬프다. 형 그냥 솔플해. 그게 좋을 듯. 다음 판에 좀 솔플 하겠습니다. 아, 너무 어지럽다. 사람 너무 많아서. 나나미는 사람 절대 많으면 안 되겠다. 힘들다. 아, 고생들. 좋은 생각 났다. 나나미 좀 느리잖아요. 야곱 <laughs> 사용해가지고 무라사키 쓴 다음에 데미지 확 넣고 나나미로 마무리할까요? 나나미로 때리려면은 진짜 하루 종일 걸림. 그러면 나나미 사용하는 게 아니라 리카 사용 아니냐고요? 잠시만, 진지 모드 해야겠는데 이거? 이거 가겠는데? <laughs> 일단 무서우니까 무라사키 쏘자. 무라사키 뺑. 뭐 3000밖에 안 들어와요? 오, 이거 비상 비상 비상. 진짜 비상. 와. 아, 야곱은 보스 때 써야지. 어? 야, 야곱 써야겠는데? 아니, 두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내가 뭐 잘못 듣고 있나? 무라사키 소리가 나지? <gasps> NPC가 무라사키를 쏜다고요? 이거 맞아요? 야, 저거 맞았으면 나 갔겠는데? 잡몹들한테는 나나미 쓰는 게 맞긴 하네. 데미지 은근히 잘 들어감. 일로와라, 일로와라. 체력. 오, 잠시만. 오, 잠시만. 오, 갈 것 같아. 아, 야, 야, 야. 갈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원콤 남는데? <laughs> 나나미 스킬을 사용하면서 클리어를 하려고 했는데, 오. 방금 보스 체력 몇이었어요? 생각보다 낮았나 본데? 3만 밖에요? 아, 3만 밖에 안 됐어요. 원콤 날만하다. 결론은 유타가 짱이라고요? <laughs> 아, 유타 좋긴 해. 다 좋아요. 근데 특급은. PVP 한번 해볼까? PVP? 1대1? 나나미 스킬 이거 두 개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두 개가 메인이잖아. 자, 그리고 오늘 검은, 네, 어제 얻은 복수검 한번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난 하기 전에 카지노나 좀 할까? 응? 특별 나오겠지. 맛있는 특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하나쯤은 나오지 않을까? 특별 나왔어. 나 여기서 저번에 특별 잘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특별 딱. 처음에는 연습판, 두 번째 판부터야 진짜야. 아, 두 번째도 연습판. 원래 인생은 세 번째부터. 야구 카운터 보시면은 3아웃이잖아요. 예? 원래 인생은 세 번째부터. 자, 이번엔 뒤에서, 아, 빨간색 두 개네. 아, 이게 빨간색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갑자기 변화구로 네 번째에서 특별히 나온다? 아! 싫어 마무리. 마무리. 좋아요. 이거죠. 뭐 끝났네요? 나갔는데요? 어허, 뚝배기. 와, 잘 피하는데? 오케이. 나나미 스킬 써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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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날려주고 다시 대시 흑섬 깨주고 G 스킬로 가다 한번 더 깨주고 끌어주고 나나미 써주고 마무리 안되고 차 야미 좋았다.
領域展開。
맞아나가봐.
無料。
무량공주 띵 빨려 들어가요. 아, 상대 나갔어요. GG. 끝.